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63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07년식으로 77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AMG 차량으로 화이트 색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와 열선 통풍 시트입니다. 스티어링 휠 리모컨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7,473km 주행하였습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.